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 이제 내일 인사청문회가 열리는데요. 해군 재직 시절에 음주운전하다가 적발됐지만 음주 사실을 은폐했다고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의원이죠. 김학용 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했습니다.
조금 말씀을 드렸더니 제보 내용을 가지고
해군 작전사령부 재직 중이던 천구백구십일 년에 진해 시내에서 만취 상태로 운전하다가 단속에 적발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시작해가지고 거기에는 뭐 사실은 맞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조금 팩트를 체크를 하던 중 최근 결정적인 제보를 받고 어제 경남 진해 부대사령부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당시 헌병대로 이첩돼서 사건 접수부에 기록됐는데 헌병대나 법무실의 조사 없이 바로 사건 종결 처리 수순을 밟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송 후보자가 헌병대와 모의해서 사건을 은폐했고 대령 진급 뒤에도 헌병대 관계자들을 통해서 보관 중이던 관련 서류를 모두 파쇄해서 현재 기록이 해군에 남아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해당 부대에서 확인한 사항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기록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이에 대해서 송영무 후보자가 별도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음주 사실이 있었던 사실을 시인하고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유가 어찌됐든 잘못된 행동임을 깊이 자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경찰에서 조사를 받은 뒤에 귀가 조치됐고 그 뒤에 법적인 처벌을 받은 적이 없다. 또 어떤 처벌도 통보받지 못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숨기거나 무마하려는 어떤 행위도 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